근생에 너무 매몰되시면 안 됩니다. 가급적이면 이제부터는 오피스 위주로 가십시오. 왜냐하면 근생은 우리 흔한 말로 흐름이 바뀌었어요. 온라인 상권이 어차피 대세로 자리 잡았잖아요. 오프라인 쪽은 살아나기는 이제는 어렵습니다. 길어봐야 오 년, 짧으면 삼 년. 여기 젊으신 분들 계시지만 두 번 가면 안 가요. 뭐 십 대, 이십 대들은 자주 가요 라고 하지만 십 대, 이십 대처럼 싫증을 빨리 느끼는 세대가 별로 없어요. 그리고 지난번에 봤는데 바뀐 게 없네 그러면 그 뒤부터 안 봅니다. 상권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근생 상권 쪽에다 너무 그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강남도 투자를 하실 때 오피스가 들어올 수 있는 입지, 그리고 오피스로 해서 퀄리티를 높이는, 그렇게 만드시는 게 오히려 투자의 방향이다라고 저는 방향을 잡았어요. 제 나름대로는. 그래서 괜히 어렵게 일 층에 상간이 근생을 넣겠다 고시, 고생하지 마시고 내가 저기 회사 직원이면 어떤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싶은지 그렇게 투자하시는 거예요.